투쟁의 소회. 27세 변윤, 약 35세의 나이차를 가진 동성의 동료로부터 직장 내 성희롱을 겪었다. 그리고 7개월을 싸웠다. 하지만 속 시원한 결정타를 가해자에게 주지 못했다. 고용노동부와 법률사무소를 오가며 우리 사회가 가진 성희롱에 대한 둔감성만 느꼈다. 한편 한 끗 차이로 무고, 협박죄가 나를 옥죄일 수 있다는 점이 두려웠다. 인간사가 투쟁의 역사라고 하지 않던가. 싸움을 이어온 반년여 시간, 나는 마치 한 명의 인권운동가가 된 느낌이었다. 가해자로 인해 직장을 그만둔 대여섯 명의 퇴사 여성들, 그리고 그들과 내가 겪은 피해가 대물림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한 투쟁이었기에 더 그렇게 느꼈는지 모른다. 결과적으로 반은 승리하고 반은 패했다. 내 삶에서 이토록 큰 에너지를 들여 싸워본 게 무엇인가? 아마 없을 거다. 웹드라마 아만자의 대사 중에 좋아하는 대목이 있다. 후회 없는 삶이 어디 있겠어. 하지만 의미 없는 삶은 없더라고. 여전히 후회가 남고 아프지만 의미 없는 시간은 아니었다. 그거면 됐다. 나는 아주 많은 것들을 배웠다. 사회의 냉정함도, 투쟁의 가능성도. 마지막으로 한 가지, 콘텐츠 제작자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도 괜찮다는 것. 생각이나 감정을 터놓지 않고서 해결의 실마리가 생기지 않더라. 사사로운 것도 괜찮다. 내가 아니면 아닌 거지. 그렇지 않나? 혹시나 직장 내 성희롱을 겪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싶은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진짜 끝!